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도시락을 나누고 오늘 도시락 속에서 가정예배 <laughs> 말씀을 나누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다시 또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되게 간단하게 나눌 건데요. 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골로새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볼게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냥 주님의 이름으로 하면 주 예수의 이름으로 될 수 있을까요? 전에 좀 나눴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을 폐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율법이 완성이 되어서 새 계명이 예전 것이 폐하여지고 새 계명이 나타나게 됐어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죠. 이 새 계명은 어떤 계명이죠? 완전한 구원으로 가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계명이 무엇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알아야 돼요. 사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도 사람이 이룰 수가 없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 계명은 왜 완전한 구원으로 우리를 인도할 수 있게 되었냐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성령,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서 우리가 이 새 계명을 지킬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어떠한 병 고치는 은사 놀랍죠. 하지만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또한 이것이 은사라고 말하기보다 내가 주님께 나아가는 새 계명으로 구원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것이 여러분 은사요. 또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여러분 우리는 꼭 깨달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좀 시끄럽네. 네. <laughs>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16절이 중요해요, 여러분. 왜냐면은 말에나 우리가 아까도 제가 잠깐 도시락으로 나눴는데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진 이 말씀이 내게 결과로 나타낸 과정이 중요한 거로 얘기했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결과예요. 그죠? 이것을 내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에요. 그럼 나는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이것을 받기 위한 과정. 그러면 이것보다 전구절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기 위해서는 그럼 전구절을 봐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게 되면은 여러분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로워져서 가르치게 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할 수 있게 될 수 있대요. 이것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지혜가 내게 오고 신령한 노래와 시와 찬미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것이 예배잖아요. 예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죠? 찬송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기도가 있어야 되죠. 그러므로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면은 예배를 할 수 있게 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예배는 어떻게? 공적 드리는 예배, 은혜지만 우리가 공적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이것 공적 예배를 통해서 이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삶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힘으로 살아가게, 이 공적 예배는 여러분 드리는 것은 우리가 공적 예배를 통해서 내가 얻은 힘으로 내 삶 속에서 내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라고 말씀을 저번에 드렸어요. 그렇다는 것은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면은 내가 내 삶 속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지혜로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게 되고 시와 찬미는 하는 이 모든 행위가 찬양하게 되는 이 모든 행위가 예배잖아요. 그럼 삶 속에서 나는 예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걸어다니면서도. 그렇다는 것은 뭐가 될까요? 내가 걸어다니면서 내 삶 속에서 예배한다는 이 자체가 내가 말에나 일에나 행함으로나 다들 뭘 한다? 예배하는 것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오늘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내가 예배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여러분 내게 간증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내가 원하지 않아도 간증이 와요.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시는 강건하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내 안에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되면, 풍성히 거한다는 것은 내가 말씀을 받고 씨 뿌리는 비유 있죠. 말씀을 받았는데 이 말씀을 무엇인지 연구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냅두면은 사단이 와서 이 말씀을 다 주워 먹어요. 그런데 처음에 이 말씀을 받았는데 이 말씀을 뜨겁다가 어떠한 어려움 때문에 어떠한 현실 때문에 이 말씀을 믿지 않고 붙잡지 않고 아이 그래 맞아 이 사람 말 따라가보자 이렇게 따라가는 것은 이것이 바로 갓길에 떨어진 자, 그리고 아니 갓길이 아니죠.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씨앗, 그리고 가시덩굴에 뿌려진 씨앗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꼭 기억해 주세요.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게 되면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간섭을 하시기 때문에 내 삶에. 성령님이 간섭하시는 삶을 살면 돼요, 여러분. 그럼 성령님은 은사잖아요. 내가 원하는, 내가 필요하다고 원하는 물질, 이것도 물질의 은사라고 하잖아요. 병고침 은사라고 하잖아요. 믿는 것 은사라고 하잖아요. 믿음의 지혜, 사랑의, 믿음의 은사, 사랑의 은사. 하나님을 소망하는 소망. 하나님을 소망한다는 건 목적지가 온전히 올바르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목적지로 소망하지 못하면은 여러분, 우리는 내 마음에 있는 거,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을 항상 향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나님을 소망하지 않고 다른 것을 소망한다는 것은 나는 그곳을 향하여 걸어가는 잘못된 내 마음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은사는 사실 성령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늘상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이 성령님을 의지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면 돼요. 그렇다는 것은 말씀을 보고 부단히 믿으려고 노력하면 돼요. 믿음은 뭐라고 했었죠? 전에 나눴었어요, 여러분. 믿음은 이거 완전 믿을 거야, 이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어 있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어도 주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도와주세요 라고 주님께 나아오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 믿음이 여러분을 말에나 일에나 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게 하는 사람으로 만들고, 이 사람으로 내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내가 곧 예배자가 됐다는 것이고, 예배자는 반드시 성령님이 간증을 주세요. 그럼 17절 마지막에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은 나의 힘, 나의 의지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부족해서 좀 어버버 이렇게 나누지만 사실 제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들에게 만난 방법과 모든 것들은 사실 제가 사실 나눈 모든 이야기들 들어보면 너무나 형편없고 어버버거리지만 근데 진짜 너무나 정확하게 너무나 사실적으로 너무나 잘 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부족한 전함이지만 이것들을 여러분 꼭 여러분께서 섬겨주시는 마음으로 좀 성령님께 기도하면서 사모하심으로 들어주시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실 거예요. 여러분, 저 진짜 간사하고 음란하고 정말로 벌레 같고 부끄럽고 부족하거든요. 근데 그런 제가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그런 제가 누리는데 여러분이 못한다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힘내주세요. 내가 인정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빛으로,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당신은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것이고, 내가 인정하지 않아도 오늘 내가 복음을 받았어요. 그렇다는 것은 내가 기도만 하면은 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역사, 그 능력을 내가 허락받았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내 안에 성령님이라는 것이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오늘 이 나눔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의 모든 갈급함이 해소될 수 있도록, 그래서 또 다른 갈급함을 찾아 주님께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 주님을 목말라 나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 예배가, 오늘 우리 하루의 이 기도가 놀라운 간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